혹시 턱 다쳐서 혓바닥을 못 넣는 건가요?
저희 생각은 그래요, 사실. 근데 이게 지금 너무 귀여움으로써 지금도 빼고 있나요?
음.
<laughs>
이, 안녕하세요.
난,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아지 여섯 마리, 고양이 두 마리를 키우고 있는 집사입니다.
강아지 세 마리 아니었나요?
강아지는 지금 제가 데리고 있는 애 네 마리에 쉼터에서 쉬고 있는 두 마리가 더 있어요.
왜 아이디는 아직 강삼 고양이 둘일까요?
<laughs> 이름이 강삼고들이 너무 입에 착 붙여서 이름을 거기서 플러스해서 어떻게 바꿀지 맨날 고민 중이에요.
음, 그 이 친구들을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선 또또가, 또또가 가장 처음 온 강아지 중에는 가장 처음 왔는데, 어, 또또는 사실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밖에서 키우던, 목줄에서 키우던 그런 강아지였거든요.
네. 네.
제 남편이 남자친구일 적에 두두를 입양한 거예요. 두두랑 또또랑 저렇게 크기도 똑같고 생김새도 똑같은데 한 마리는 밖에서 기다리고 있고 한 마리는 방에서 따뜻하게 있는 게 너무 불합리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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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그때는 부모님도 그랬고 저도 그랬고 밖에서 키우는 강아지, 안에서 키우는 강아지가 따로 있는 줄 알았어요.
음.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서 엄마 아빠 설득해서 이제 또또를 데리고 왔었어요.
음. 음. 그러면은 또또가 오기 전에 강아지도 한 마리 있었고 고양이도 한 마리 있었는데 그 친구들은 어떻게 오게 됐나요?
맞아요, 맞아요. 어, 꽁냥이라고 첫 번째 고양이는 친구가 음. 고양이를 주었는데 키울 사람 없냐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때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어, 내가 키워야겠다.
음, 음.
그냥 그 생각에 제가 그냥 고양이를 데려왔어요.
그리고 이 친구가 두 번째인가요?
사실 이 친구는 남자친구가 먼저 키우고 있었고 이제 저랑 결혼하면서 이제 합치게 된 거죠.
음. 네. 음. 그리고 세 번째로 들어온 애가 또또고,
네 번째가 이제 다봉이라고 다리가 또 다친 고양이 구조했던 거.
네. 다리가 다친 고양이는 어떻게 구조를 하셨나요?
다리가 다친 고양이는 제가 이제 좀 이른 퇴근을 하는 날이 있었거든요.
음.
운전을 하고 되게 빠른 속도로 도로를 지나가는데 순식간에 하얀색 솜뭉치가 보이는데 그게 그냥 순식간에 어, 저거 혹시 고양이 아니겠지?
음. 음.
하고는 그냥 계속 찝찝하니까 한번 가서 보자 하고 돌아서 가서 봤더니 거기에 이제 교통사고 나 있는 다봉이가.
음. 길거리에서 다친 친구를 이렇게 뭐 만난 적은 없어서 시청에다 연락을 해서 이 친구를 도와주세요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나라에서 원하는 건 그거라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는데 사실 그렇게 심한 교상이거나 많이 다친 애들은 뭐 무조건 안락사 아니면 폐기 처분이에요.
네. 네. 음, 음, 음.
근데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는.
병원에 도착을 해서 이 친구를 맡길 때 보호자로 제가 올라가는 건가요?
네, 그렇죠. 일단 상황 설명은 다 해드렸죠. 그러면 병원에서 표정이 별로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이 아이가 버려질 수도 있고 제가 진짜 보호자가 아니고 수술비가 당연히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네.
병원에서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줘요. 요즘 뭐 단체들에서 이거 다 수술, 뭐 수술한 내역을 보내주면 이제 도움을 주기도 한다, 이제 그런 얘기도 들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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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실례가 안 된다면 그때 그 수술비가 어느 정도나 됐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수술비가 한 오백이 넘게 나올 거라는 얘기를 했는데, 근데 그 병원에서도 제 사정을 봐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이백칠십이었나?
음, 음, 음.
정확히 기억이 안 나죠.
그렇게 또 한 명을 구해서 이제 걔가 네 번째, 네, 다섯 번째가 이제 이 백설이 친구인데, 이 친구는 지금 그냥 봐도 어떻게, 어떻게 또 입양을 하실 생각을 했나요?
네 번째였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때는 정말 그냥 쟤네, 제가 얘네를 구조할 때는 아무것도 사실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 남편한테도 되게 미안하죠.
이 친구는 어디서 왔나요?
이 친구는 동물병원에 버려진 친구라 제가 저희가 자주 가는 동물병원에 있던 아이예요.
병원에 버려진 친구면 어, 병원에 있으면 케어 잘 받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백설이 보고 좀 많이 달라진 게, 이거는 사실 병원 문제도 아니고요. 백설이를 돌봐줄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되게 지금은 되게 강아지 같잖아요. 그때는 진짜 털도 다 빠지고 눈도 사시가 심하고 정형 행동도 심하고 그랬었어요.
음,
그러니까 잘 관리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그 병원도 많은 강아지와 고양이들이 버려져서 힘든 병원인 거죠.
음, 음. 근데 이게 한 마리를 키우고 있을 때 다른 아이를 들이는 것도 사실 힘든데, 네 마리를 키우고 있으면서 또 아픈 아이를 들인다는 게 시간도 시간이고 금전도 금전이고 사실 부담이 많이 가잖아요. 이 친구 입양할 때 어, 이게 망설여지지 않았나요?
백설이는 그래서 한 사실 원래 제 체감상으로는 한 일 년을 제가 그냥 무시했던 것 같아요.
음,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병원을 자주 가도 네, 그냥 아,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그리고 이 친구도 그때 당시에 눈 맞춤이 전혀 안 됐었어요. 버려진 게 선생님 말로는 이, 삼 개월 때 버려졌다고 했나?
음,
그리고 병원에서 삼 년을 있었대요.
음. 그럼 여섯 번째로 들어온 친구, 일곱 번째 친구들은 지금 임시보호를 하고 있고, 어느 정도 임시보호를 하고 계신가요?
꾸준히 데려올 때쯤이니까 구 개월 정도이고, 원래는 부모님 댁에 한 삼 개월 정도 있었고요.
음,
그 외에 제가 이제 안 되겠다, 부모님이 힘들어하셔가지고 집으로 데리고 왔는데, 애들이 크고 집에 저희가 고양이도 있잖아요. 근데 이 친구들이 고양이랑 전혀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이제 안 되겠다 해서 쉼터를 찾아서 쉼터에 보내서 입양을 내가 꼭 보내야겠다 하고 되게 열심히 노력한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 최종 목표는 이제 주택으로 이사가서 다들 뛰어노는 삶.
음, 음. 저 친구 마지막으로 좀 소개를.
저희 백순이는 복 있는 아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와서 보면은.
음,
백순이는 교통사고로 이제 시골길에 방치돼 있던 강아지 이틀을.
음, 음.
저희 언니가 이 강아지를 어디로 신고해야 돼? 라고 저한테 이제 물어봐서 저는 이제 신고하면 무조건 네네 그런 생각에 언니한테 사진을 좀 보내달라고 했어요.
안락사다.
내가 어떻게든 얘를 인스타에 올려서 도와주겠다.
음, 음, 음.
그냥 인스타에 올려서 어떻게 해서라도 내가 한번 해보자 하고 데려오게 된.
이 친구 당시 상황이 어땠나요?
백순이 당시 상황은 아예 턱 부러져, 왼쪽 다리 다 부러져, 폐가 찔렀다는 소견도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 단체에 연락을 했는데 다 포화 상태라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보호소에 혹시라도 모르는 시보호소에 연락을 언니가 하라고 해서 했거든요.
음,
그래서 시보호소로 이제 갔는데 돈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그냥 그대로 얘를 둔 거예요. 물도 못 마시는 애를.
음, 음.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안 되겠다 해서 그때 당시 제가 인스타를 좀 열심히 했는데 강아지들 구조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그분 중 한 분한테 제가 근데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같이 우시면서 힘내라고 제가 꼭 도와드리겠다고 해서 도움 받아서 백순이를 구조할 수 있었죠.
네. 음, 음. 혹시 턱 다쳐서 혓바닥을 못 넣는 건가요?
저희 생각은 그래요, 사실. 근데 이게 지금 너무 귀여움으로 <laughs> 승화돼서 지금도 빼고 있나요?
음.
<laughs>
이
세븐펫.
위급한 상황이라고 사실 누구나 다 구조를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근데 지나치지 못했던 뭐 이렇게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뭐 애들마다 사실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눈을 보면 안 돼요.
음.
정말 나 살고 싶어 하는 눈빛이 있고요. 그냥 난 이제 네, 틀렸어 포기하는 그 눈빛이 있거든요.
포기? 음.
근데 그 두 눈빛 다 사실 근데 저는 무시 못 하겠더라고요.
사실 나만 이게 가슴 아프다고 데려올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같이 살고 있는 남편분의 얘기도 들어봐야 되고 하는데 의견이 엇갈리신 경우는 없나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의견은 사실 늘 엇갈렸어요. 또또 때부터 사실 늘 엇갈렸는데 남편 지금은 약간 반절 포기 상태고요. 이제 이왕 이렇게 됐으니 이제 더 이상은 늘리지 말고 있는 아이들한테 우리가 좀 노력을 하자 이런 편인데
음. 음. 일단, 음, 엇갈려도 싸워서.
강아지 일로는 싸우면 안 돼요.
네.
이거 진짜 무조건 전 제 잘못이라고 생각을 해요. 대화하고 제가 최대한 잘못했다고 하고 안 되면 울고 뭐 욕도 많이 <laughs> 먹었어요.
음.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음. 주변에서 먹은 욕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제일 기억에 남는 저희 언니가 <laughs> 남편한테 미안하지도 않냐고.
음.
그 아무래도 저희 친정 식구들은 남편 눈치를 많이 보죠.
이 친구들도 이제 나랑 주인이랑 잘 살고 있는데 자꾸 아픈 아이들이 들어오면 아픈 아이들을 주인이 케어를 해야 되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맞, 맞아요.
합사가 어렵거나 그러진 않았나요?
또를 처음 데리고 왔을 때 사이가 정말 좋았거든요. 둘이 막 놀고 이럴 정도로.
네.
그래서 아, 이건 진짜 합사가 어려운 게 아니다 했는데, 그리고 그때 또또가 이제 심장사상충 때문에 걸을 때마다 헥헥거렸었어요.
네.
그래서 또또를 자주 안고 있는데 안고 있는 또또를 두두가 꼬리를 물어서 떨어뜨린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부터 엄청 심한 싸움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아, 두두가 엄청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구나. 그때 당시엔 잘 몰랐어요.
네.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정말 잘못된 생각인 거죠.
음, 음. 혹시나 이제 저희를 보고 용찬이나 힘찬이를 입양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그 용찬이, 힘찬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네.
일단 힘찬이는 처음 제가 보호소에서 입양을 했을 때 지금도 그렇지만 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엄청 심해서 정말 보호자가 엄청 사랑을 주면은 더 좋아질 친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사랑스러운 친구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정말 사랑스러워요. 정말 그 짧은 다리와 그 큰 얼굴이 정말 매력인 아이예요. 그리고 저희 용찬이는 사람을 정말 좋아해요. 몸집이 크다 보니까 무서워하시는 분도 간혹 계시는데 정말 너무 순하고 부정교합이 심하거든요, 저희 용찬이는.
음, 음.
그 모습까지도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마지막으로 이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늘 모든 집사님들이 다 똑같을 것 같은데 정말 아프지 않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음. 제 옆에 있다가 갔으면 좋겠어요.
음, 이 친구들이 오래오래 안 아프고 네, 같이 잘 있었으면 좋겠네요.
맞아요. 사실 맞아요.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